등잔밑이 어둡지.
めっちゃ近いのに。
아, 갑자기 화초가 좋아지는걸.
<laughs>
오?
좋아지려고 그러.
오?
아! 조용히 이 자식들아! 아! 호호호호.
マジか。
어허허.
ほほ
어허. 마랑? 어? 하늘난다 저기다!
아!
너 이 자식!
ああ、안돼 안돼 안돼.
믿게!
오호호호 오.
어? 어, 오케이!
오,
놓고. 어?
あ、なるほど。 <laughs> なるほど。なる、なるほど。
나루도
なるほど。いや、いやー、カソ、それわかんねえだろう。 <laughs> いやー、カソ、カソ、それわかんねえな。
어?
いや、これわかんねえな。
음?
えっと、ヒントは二人とも同じところいるよ。
도콘이는
同じところ。
うん、ほぼ同じ。
아, 卵놓고!
ほぼ同じところにいる。
밤하고 계란 많습니다 여기에.
음, これじゃね。 음, 어?
<laughs>
よし。
おウィッチ。
어? 어허.
아, 베리난가 및 헌터.
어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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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.
어떠 망했네.
헌터. 호호.
어,
어이, 기싸마!
아!
<laughs> 마지카,
어이, 기싸마!
もう見つかった。
마지카, 마지카, 아야이,
아! 영상 보지 말라고! 이 개자식이.
기싸마!
아!
신다,
早い。早っ。
신다.
와, 생방송으로 컨닝하지 말라고요.
어? 안 했어요. <laughs> 아니.
어허.
어? 이거를?
생방송으로 컨닝을 해?
음, 아니야.
어? 이걸 못 본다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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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겁나 반응하는데?
어?
음,
에반데? 어? 이걸 못 봐? 어? 어? 마지카 그래.
유표합니다.
어? 이걸 못 봐? 어? 주위에 옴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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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지금 D. <laughs>
어? 이걸 속이네.
わ
등잔밑이 어둡지.
めっちゃ近いのに。
아, 갑자기 화초가 좋아지는걸.
<laughs>
오?
좋아지려고 그러.
어?
아! 조용히 이 자식들아! 아!
어, 어딘가 있어, 있어.
아!
아!
아! 아! 내게, 내게야!
예.
자,
예, 예, 니아님.